대한민국을 빛낸 13인 대상 사회발전공헌대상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요새 어려운 이 시국에 많은 사람들이 그 힘을 좀 모으고 또 저희가 그만큼 더 봉사하고 활동하라고 이렇게 상을 주신 거로 이해하고 앞으로 열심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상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예.
오늘 세계 e스포츠 서포터즈 창단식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예. 젊은 세대들이 한참 즐기고 있는 생활 문화로 즐기고 있는 e스포츠를 저희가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고 참여하고 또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자 만든 법인인데요. 세계 e스포츠 서포터즈라고 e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좀 발전이 돼서 이제 법인화해서 글로벌로 이 산업을 좀 발전시키려고 하는 오늘 장소입니다.